최고의 지위에 오른 자들은 으레 탐욕에 빠지지만 간혹 스스로 지위에서 물러나는 사람도 있으니.
몰래 보기 표국을 빠져나온 상황에서 너에게 무슨 짓이라도 할까봐? 뭐? 정말 없는 것 같네. 그런데 왜 날 보고 도망가라고 한 거야? 설마 내 위장 신분이 드러난 건가? 흠, 거미였군. 거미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. 빨리 여기서 나가야 해.
이 자식, 내 형제를 살려대라! 우리는 안면이 없는데 어째서 우리 형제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라는 건가?
영종의 일을 자네에게 보고해야 하나?
영종 사람? 그런 일이 막무가내로 해도 되는 것이냐? 내 형제의 목숨을 갚아야 할 것이다!
첩자라 신고 무슨 큰일을
벌써 몇 번이나.
그 둘이...
비열하고 신뢰도 없는.
어? 아직도 살아있군? 응? 정말 건보가 없네.
어딜 그렇게 돌아다 또 쓸데없는 소리.
방금
정말 신경 쓰이게 하네. 그래도 마침 잘 왔다. 방금 교주님의 밀서를 받았는데 지금 한번 보여줄.
이런...
잘 보게. 기억할 수 있지? 이왕 이렇게 된 거 초식 몇 개를 자세히 설명해 줄 테니 잘.
<laughs>
아, 맞다. 출발 전.
내가 진작에 이 무공을 익혔다는 사실을 사형이 알게 되면
뭐고 이거? 복주의 산길이 와리 험하노 이거.
방금 지나간 저...
그래, 조심해라.
조용! 누가 왔어? 이 뭔지 뭘 보노?
여기 계신 호걸 지금 가요. 간다고요. 이 사람들
이번 일이 잘 처리될 거라고 보나? 하모예. 전력으로 공격하면 그 내부 소식도 있으니 쓸데없는 소리 말고 가래.
어서 와라.
일리가 있습니다. 오랜만에 왔는데 다 여전하네. 정말 좋아.
응, 돌아. 그건 본 거지 않은 게. 영종의 사방에 있는 네 개의 대청은 각각 의사, 보급, 신문, 이술에 적합하지. 영종과 관련된
영위?
너의 현재 영위는 박쥐야. 진급을 완료하면 정식으로 그림자가 되지. 자, 들어가 봐. 영위.
제일 앞까지 가서 정숙하시오. 영위 승급의
이 몸이 직접 영위를 이곳을 대파여 승급족.
축하해. 더 많은.
도적에게서 나온 고마워요, 소엽. 인연이 되어 다시 만나면 꼭 오늘의 빚을 갚을게요.
어때? 하지만 우리
향긋한... 응? 역창에 왜 주점 점원이 있지? 주정뱅이 형님, 일어나 봐요.
아, 한 잔 더.
이렇게 깊게 잠들다니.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...
소엽! 소엽! 여길 봐! 당신 말이야!
아, 정말? 좋아!
한 번 내뱉은 말은 지켜야 한다오! 어서 사진 촬영을 이용해 아이들의 모습 앵글 각도가 냥냥! 생각보다 잘 찍었다 냥!
이건
그럼 다른
누가 감히?
너무 얕잡아 보는 거 아닙니까? 네, 나이는 적어도 주량은 작지 않습니다. 믿지 못하겠다면 한번
좋다. 의려 보이는데 용기는 가상하네. <laughs>
주제도 모르는 놈이. 어서 여사형 앞에 무릎 못 꿇나?
꿈 깨시지.
아직 용서를 구하기 늦지 않았대. 봐줄 수도 있어. 임마 이 무지.
도와주셔서 감사.
아닙니다. 소협의 무공도 정말 대단하네. 감탄했습니다.
허허.
여기 소협 말씀이 맞습니다.
<laughs> 자자자자. 이놈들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한번 보자. 그럴 필요 없다.
일어나라. 내한테 머리를 세 번 조아리면 풀어주지. 안 할 기가.
안 돼!
아이고, 아이고.
내가...
피가 멈추지 않는 게 아마도... 됐어. 여기서 기다려요. 제가 가서 아직 숨이 붙어있는지 볼게요. 응? 여기 편지가 있네? 큰일이야. 내게 맡겨요. 방법이 있어요. 사장님,
네네네. 저도 일을 키우고 싶.
모두 해결됐으니
좋아. 이 관의 백주를 증거로 삼죠. 우리는 이제 친형제나 마찬가지입니다.
중원에 재밌는 게 있다는데 같이 갈.
이 역시 색... 네. 저는 급히 효국을...
어쨌든 겨우 실마리를 찾은 것 같군. 적어둬야겠다.
행랑채를 둘러봐라. 누구 잡으래. 감히 청성파 일을 망쳐 본때를 보여줘야겠네.
청성파는 뭘 찾는 거지? 행랑채에 벽사건보라도 있는 건가?
어디서 나타난 꼬맹이고 잡으래. 도망가게 두지 마라.
겨우 너희들이 날 붙잡으려고?
개자식, 니놈들도 벽사검법을 노리는 것일 테지. 꿈.
윤평지의 목소리야. 그가 위험해.
내 아들을 죽였으니
자업자득일 뿐 당신도 분명 검고를 노리고 있는 거겠지.
잘 알고 있구마. 그들을 지옥으로 함께 보내주마. 또 무신 수작질이고.
가자.
이렇게 갈 수 없어.
서두르지 마세요. 가면서 살펴보자.